네, 다음 동작은 down dog 견상 자세에서 종아리 주변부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테이블 자세로 와주세요. 어깨 아래 손목 일직선, 엉덩이 아래 무릎이 올 수 있게 해주시고 발 뒤꿈치를 높이 들어줍니다. 이제 엉덩이 들고 무릎 들어서 down dog 포즈로 올라옵니다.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고 발 뒤꿈치 높이 들어주세요. 그리고 상체를 최대한 하체 쪽으로 이동시켜줍니다. 이제 양쪽 발 번갈아 가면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, 왼발 뒤꿈치 오른발 뒤꿈치 붙였다 뗐다 반복해주세요. 20번 정도 반복합니다. 한쪽 10번씩. 혜진 씨 봐드릴게요. 자, 상체를 최대한 하체 쪽으로 밀어주시고, 그렇죠. 그리고 혜진 씨 같은 경우는 다리가 길기 때문에 팔을 조금 더 앞으로 가져올게요. 그렇죠. 이 상태에서 호흡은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복하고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. 종아리 쪽에 자극이 오세요.
종아리랑 허벅지 뒤쪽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
허벅지 뒤쪽. 네네. 네. 숨 쉬면서 계속 반복해주세요. 상체를 최대한 뒤쪽으로 더 밀어주세요. 그렇죠. 자, 이제 다시 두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 발 뒤꿈치 높이 드세요. 이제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. 무릎 바닥에. <laughs> 이제 함께 동작해보도록 할게요. 두 발 뒤꿈치 높이 들고 무릎 들어서 down dog 견상 자세로 올라옵니다. 두 발 뒤꿈치 높이 들고 무릎 살짝 구부리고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해주세요. 이제 다시 무릎을 구부리고 두 발 뒤꿈치 높이 들어줍니다. 천천히 무릎을 바닥에 대면서 테이블 포즈로 돌아옵니다. 발등 내리고 엉덩이 뒤로 상체 세워주세요.